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아, 손흥민 선수와 같은 팀에서 뛰고 있는 베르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베르너가 지난 경기 굉장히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근데 그걸 날려버리면서 토트넘 팬들에게 아주 어마무시하게 욕을 먹고 있는 상황이죠. 게다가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아, 이 선수의 자신감 지금 너무 떨어져 있다라는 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 더 나아가서 베르너가 계약을 이제 못할 수도 있다, 토트넘에서 일월 이후 떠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현재 베르너의 상황은 어떠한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자, 일단 경기 중에 나왔던 요 장면이 베르너의 그 엑싯을 <laughs> 좀 부채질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베르발 선수가 이제 공을 잡고 있고 여기에서 굉장히 훌륭한 오른발 아웃사이드 킥의 굉장히 아름다운 궤적으로 베르너가 딱 공을 가져갈 수 있는 타이밍을 줍니다. 때마침 뛰어나오고 있고, 있었고 상대 수비수가, 그리고 이제 베르너를 마크하고 있는 선수는 베르너보다 스피드가 한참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베르너가 한참 동안 공을 가지고 슈팅을 할 수 있는 어떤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베르너가 쭉 뛰어들어온 뒤로 슈팅을 하는데 이거를 그냥 인사이드로 평이하게 그냥 차버립니다. 심지어 뭐 아주 정확했으면 또 모를 텐데 골키퍼 앞으로 그냥 가버리고 말았죠. 대굴대굴 굴러간 슛은 골키퍼에게 안겨버렸고 베르너는 아, 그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슬픔, 그런 한숨을 내쉬면서 아, 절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뒤에도 기회가 있었지만 이번 기회만큼 좋진 않았습니다. 어, 히샬리송이 이제 전방 압박으로 뺏어낸 이 공 그대로 몰고 들어갈 때 베르너 역시 뛰어들어갔고, 뭐 제가 뭐 저번 영상에서는 반대쪽으로 뛰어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는 합니다. 베르너가 만약에 여기 있었다라고 하면은 히샬리송도 패스가 하기 편했을 거고, 아니면 상대 수비수도 이제 누굴 마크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스러웠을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베르너를 좀 더 마크하러 다가갔다면은 히샬리송이 직접 슈팅을 할 수도 있었겠죠. 근데 여하튼 직접 뛰어가는 편을 택한 베르너고, 베르너는 이 상황 가운데 어, 공을 받아가지고 좋은 패스를 받긴 받았습니다. 받아가지고 이제 슈팅할 수 있는 각도가 열리긴 열렸는데, 아, 아무래도 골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죠. 쉬운 슈팅은 아니었습니다. 쉬운 슈팅 각도는 아니었고 그냥 그대로 위로, 아까 너무 약하게 찼다고 생각했는지 이번엔 힘이 잔뜩 들어가가지고 심지어 이제 상체가 젖혀져 버린 채로 이렇게 되면 뭐 공이 뜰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죠. 이렇게 마무리를 해버리면서 결국에는 골 없이 전반전이 끝나고 교체되는 그런 수모를 겪어야 했습니다. 이 선수 원래 이런 선수였을까요? 원래 이렇게 항상 날려버리기만 하는 선수였을까요? 사실 이 선수 어릴 때는 나름 이제 그 주니어 단계에서는 득점왕도 하고 컨페더레이션 컵에서도 세 골로 득점왕을 한 적이 있네요. 심지어 이제 뭐 라이프치히에서 굉장히 잘 활약할 때의 모습, 이런 것들이 이제 눈에 익은 사람들은 베르너가 아, 분명히 부활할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저도 기억하고 있는 이 라이프치히 때의 베르너의 모습이 있는데 이때는 정말 골을 귀신같이 잘 넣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어, 분데스리가의 이제 십육 십칠 시즌부터 십구 이십 시즌까지 이게 이제 그 라이프치히에 맨 처음에 있을 때 어, 그때 당시에는 이제 서른한 경기 출전해서 스물한 골, 서른두 경기에 열세 골, 서른 경기에 열여섯 골, 서른네 경기에 스물여덟 골, 얼마나 꾸준하게 골을 넣었습니까? 물론 여기에는 그 어떤 그 전제가 달리기는 합니다. 나중에 이제 첼시에 갔을 때 생각보다 못하니까 아니 그 이때 있던 베르너는 어디 갔냐. 근데 이때 당시에 베르너는 사실상 이 공격의 핵심이었습니다. 핵심이었고 어, 최전방에서 이제 팀의 패스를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것을 마무리하는 능력을 보여주던, 그러니까 모든 어떤 기회들이 베르너를 통해서 갔던 시기이기도 하고 베르너의 득점이 팀의 어떤 주 득점원이었던 그런 타이밍이기 때문에 모든 공급이 이제 베르너에게 많이 쏠리던 때였죠. 그런데 이제 첼시로 갔을 때 어, 어떻게 이렇게 사진도 좀 엉거주춤 찍혔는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여튼 첼시로 갔을 때는 어, 스탯이 그만큼 좋지 못했습니다. 그 첼시로 이적한 첫 해 굉장히 많이 믿어주기는 했는데 서른다섯 경기에 여섯 골. 그래서 뭐 원래 쓰던 포메이션에서 안 뛰어가지고 그런 건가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지만, 그리고 사실 같은 해 챔피언스리그 열두 경기에서 네 골을 넣어주면서 이건 뭐 나쁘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었지만 그 다음 시즌에도 스물한 경기 네 골 이런 상황이 되면서 물론 챔피언스리그 다섯 경기 네 골은 나쁘지 않은 기록이고 사실 꽤 좋은 기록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첼시에서 또 쫓겨나는 상황이 됩니다. 그 이후 다시 자신감을 회복하기 위해서 라이프치히로 왔을 때에는 어, 다시 같은 위력을 내지는 못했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주전으로 등극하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이어졌습니다. 토트넘은 이러한 베르너를 데려온 거고, 어, 베르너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봤을 때 사실 슈팅을 염두에 두고 데려온 건 아닙니다. 빠른 발, 그리고 크로스하는 능력, 마지막에 어시스트를 주는 그런 능력들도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고려할 때 토트넘에서도 잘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고, 어, 프리미어리그에서 열세 경기를 뛰면서 두 골 세 개의 어시스트, 뭐 어떤 사람들은 나쁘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 기록이긴 하지만 그래도 베르너에게 그 이상을 기대하던 팬들은, 그리고 특히 베르너에게 나쁘지 않은 기회가 꽤 자주 갔기 때문에 야, 저렇게 빠른 발을 가지고 좋은 공간에서 공을 잡고 있을 때 왜 제대로 마무리를 못할까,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안타까움이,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토트넘 팬들의 분노로 번지게 되는 상황들이 있었던 거죠. 이번 경기에서도 베르너가 진짜 충격적인 너무 좋은 골 기회를 놓쳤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토트넘 팬들을 실망시켰다라는 기사가 연이어 나오고 있고, 어, 이 베르너가 사실은 알크마르를 상대로 놓친 이 골 기회는 어쩌면은 토트넘에서 있는 마지막 순간 중 하나가 될 수 있다. 심지어 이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하프타임에 교체를 시켰죠. 지난 경기 웨스트햄 때는 메디슨을 교체시키더니 이번에는 이제 존슨을 들여보내기 위해서 아, 이 존슨은 최근에 심지어 폼이 좋아요. 그래가지고 직접적으로 좀 비교가 되기도 하고, 그 뒤에 뭐 마이키 무어가 이제 선발 출전했지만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오도베르도 그 자리에서 이제 꽤 기대받는 유망주고, 이러다 보니까 베르너의 숨 쉴 틈이 점점 더 적어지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죠. 어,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베르너가 요즘에 너무 자신감이 낮다라는 점을 직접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인터뷰를 보면은 그 극초반에 마이키 무어가 헤딩했는데 안 들어갔던 그 골을 이제 그 크로스를 줬던 게 베르너인데, 만약에 그게 들어갔더라면 어시스트고, 어시스트가 되면은 그에게 뭔가 좀, 어, 기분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겠지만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이제 페렌치 바로스와의 경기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윌 랭셔에게 준 크로스가 이제 안 들어갔고, 근데 이런 일들은 사실 늘 일어난다. 베르너는 어, 다시 일어날 방법을 좀 찾아야 되고, 왜냐면 모든 선수들이 영향력이 있어야 우리 팀이 굴러갈 수 있기 때문이다. 어, 몇몇 순간에는 여기가 되게 중요한데 he lacked some self-belief. 어, 자신에 대한 믿음이 좀 부족한 것 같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그에게 자신에 대한 믿음을 어떻게든 좀 주입하려고, instill이 이제 주입이거든요. 그러니까 주입을 해서라도 이 부분을 우리가 해결하려고 하겠지만 어떻게든 somehow, 이거는 되게 그 문맥적으로 봤을 때 이 instill이라는 단어도 그렇고 somehow라는 단어도 그렇고 이 절실함이 돋보이는, 아 제발 어떻게든 자신감을 좀 가져달라 라고 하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주문이거든요. 그런데 아, 이 부분이 제대로 이제 주입되지 않으면, 그리고 어떻게든 충족되지 않으면, 그러면은 티모 베르너는 일월에 토트넘을 떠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다수 언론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뭐 더 하드 태클, 컷 오프사이드 등등에서 이제 떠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토트넘 팬들은 그가 떠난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티모 베르너가 등을 보이며 떠난다고 하더라도 딱히 그렇게 화내지 않을 것 같다, 혹은 슬퍼하지 않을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특히 파이널 서드에서의 임팩트가 부족했다, 혹은 여기에서 이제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는데 실패했다 라고 평가를 또 했습니다. 이게 참 어, 슬픈 일이에요. 이 뒤에 이제 뭐 오도베르, 마이키 무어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는데, 이들이 점점 더 이제 경기장에 많이 나타나고 그리고 이제 윙어로서 뛰고 있는 상황들이 늘어날수록 티모 베르너는 더더욱 더 출전 기회가 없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재밌는 것은 이제 뭐 토트넘 하이라이트 같은 것들을 봤을 때 한국 팬들의 응원입니다. 그러니까 베르너는 심리치료 받아야겠다. 이 문 앞에서 너무 그 너무 망설이고 실패하는 그런 모습이 너무 좌절하고 너무 암울해 보인다, 뭐 이런 부분이 있죠. 그리고 이제 베르너는 진짜 대한민국 축구 팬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한다. <laughs> 베르너 움직임 스피드 다 좋은데 결정력, 진짜 베르너 자신감을 가져! 이게 이제 한국 팬들의 마음인 거죠.
베르너는 사실은 정말 빠른 선수고 그리고 이 결정력만 따라준다면은 좋은 선수라고까지 이야기할 수 있는, 사실은 정말 하드웨어적으로 괜찮은데 아, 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이 슈팅 정확도 혹은 이제 자신감에 대한 이런 부분만 조금 더 업데이트 되어도 분명히 좋을 때의 폼이 조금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죠. 그런데 토트넘 입장에서는 아, 굳이 베르너를 데리고 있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으니 굉장히 좀 아쉬운 일입니다. 바라는 바가 있다면은 베르너가 앞으로 이제 손흥민 선수가 부재한 상황이나 아니면 손흥민 선수의 체력적 안배를 위해서 대신 선발로 나서면은 그래도 베르너의 이름이 호명이 되잖아요. 그럴 때 베르너가 제발 좀 어, 자신의 자신감을 좀 회복할 수 있는, 그리고 토트넘 커리어가 끝날 때 끝나더라도 아니 그 남자가 칼을 뺐으면 뭐 무라도 썰어야 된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뭐라도 썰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베르너가 토트넘 커리어를 너무 아쉽게 그냥 아까 보여드린 그 지표대로라면은 진짜 슬픈데 그 첼시, 라이프치히, 토트넘 여기 그냥 아무것도 안 박힌 채로 떠나기는 너무 슬프잖아요, 골이. <laughs> 여기에 그래도 몇 골을 기록하고 아, 나 끝까지 열심히 했고 나 자신감을 가지려고 했고 내가 결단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를 마지막에는 보여주고 떠나야 본인도 좀 속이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아, 저도 베르너를 참 응원합니다. 이때 마, 이때의 모습이 눈에 선해서인지, 그리고 이때 받았던 수모가 너무 커서 사실은 좀 이게 극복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인지 어, 저는 어쨌건 베르너는 계속 응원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은 베르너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은 더욱 흥미롭고 재밌는 외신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